봅시다. 지금 1분. 자, 시작. 자, 터치아웃, 터치아웃. 좋아요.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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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지. 자, 할멍금. 뭐야? 자, 자, 버드, 이, 자, ip사귀, ip사귀, ip사귀. 사종, 귀종. 무슨 정신, 동.
미치.
큰일 났다, 이거. 자, 터, 트.
여기.
뭐야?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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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아. 아, 어렵네. 야, 이건 너무 어려운데. 무슨 정신? 시대 정신. 시, 아닌데.
머리 다
희생, 희생 정신. 희생 정신. 귀종, 됐어. 동생, 이복 동생. 이복, 복 동생. 오케이, 오케이. 버드입, 버드입, 버드, 부드, 버블, 버들립, 버들립 좋아. 버들립이 되오르는 할, 아, 이거 어렵네. 아, 아카시아, 아카시아, 아카시아 좋아. 할부금, 할부금 좋아. 터, 모터, 보터. 1분 30초, 20초, 1분 20초, 1분 20초. 신기록 나왔습니다. 1분 20초. 자, 1분 20초 신기록 나왔습니다. 자, 애들이 왜 이렇게 다 그거 보고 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아빠랑 같이.
이제 우리 아내가 해보겠습니다.
아빠랑 같이.
자,
나 팬티 좀 주사.
준법 정신, 준법 정신, 준법 정신,
목이 좀 팬티 타다.
아니, 아빠랑 같이.
어디 아빠 다 했다.
중심 아니 중심 인물,
아빠 집에 놀자 말아. 다 들어오자마자 나 씻었어 아빠.
아빠.
척추동물, 추풍, 나 아니지, 낙엽,
네가 씻어. 네 씻을 수 있는 만큼 씻어. 와. 자기가 잘 먹어, 잘 먹어 씻어.
희희낙낙, 인기척, 도끼눈, 눈인사,
안 싫어.
도리깨.
몇 초?
나 잠깐만.
지금 뭔데?
1분, 1분.
뭔 1분?
1분. <laughs> 1분!
뭔 1분?
자기가 아까 1분 30초 걸린 후에 내가 했는데 1분도 안 걸렸어, 지금. 와.
이럴 수는 없잖아.
아, 이럴 수 없긴. <laughs> 내가 신기록 50초 만에 했다.
이상한데? 뭐 50초 아닌 것 같은데?
아, 지금 1분 20초였잖아. 2분 20초였잖아.
엄마, 나 씻겨줘.
진아야. 여기서 씻어, 그냥. 문 열고.
저.
문 닫고.
하나도 모르겠노.
유리.
<laughs> 이 뭐냐 이거?
꽃미남.
어디? 미남이 어디 있어? 없잖아. 이거 선전, 선, 이거 뭐냐?
동남들이
이거 진짜 어렵다, 야. 이거 30초 그냥 갔다. 뭐냐?
아니, 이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나? 조국딸? 조국딸 아니네. <laughs> 조국딸 아니네. 조뭐딸. 조카딸, 조카딸. 조국딸이 아니구나. 메이커, 메이카? 메이카?
그 유리문 닫고 해야 돼.
메이카? 뭐야, 이거?
메카크로. <laughs>
동남? 동남?
저, 포, 남,
동남, 뭐,
포,
동남, 동남,
여도, 도,
동녀, 무남, 동남, 동녀 아니야, 문 동녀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반지,
오지 마라.
뭐야? 동남, 동남, 북지? 북도 없네.
그 샤워기를 동그란 거를 밀면 돼.
독취색, 독취색,
유지, 율, 남.
독취색,
아니. 포치색이 뭐야? 율치색도 이상하고. 뭔 치색?
독취색,
비치색? 비효, 비효율, 율, 비효율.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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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효, 분효, 아효. 뭐야?
반, 들리,
들매건, 들매건, 들매건. 네. 비선. 이게 무슨 말이야?
독수리,
반, 아, 이거부터. 뭐 설명 있으면 좋겠다. 반, 반형, 반,
메카,
메네카, 메네카, 어? 무슨 메네카야?
메네카! 맞췄다.
남,
남독,
남녀, 메네카, 남니.
야,
이렇게 되면 맞는 거야? 남아메리카.
저 하겠습니다.
남아메리카.
저 하겠습니다.
그래, 최근에 남아메리카네, 니카, 니카. 남아메리카, 맞아, 맞아, 맞아. 선남선녀, 선남선녀, 여, 여. 녀, 녀, 녀. 선남선녀. 이게 또 뭐야? 동남, 무남동녀, 무남동녀. 그래, 그래, 그래. 자, 자, 자. 자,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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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동녀, 됐고. 반, 아, 자.
반,
비선. 뭐야? 반, 뭐, 효, 뭐, 이건 뭐야?
반내동, 반내동,
반자동, 반동, 반동분자, 반동분자, 에리 반동분자야.
반분.
<laughs>
5분 비상.
네네네.
포즈요.
포즈.
반처치요. 와, 엄청 오래 걸렸다. 엄청 오래 걸렸어.
나.
와.
지금 나 6분 45초.
일단 있어, 스톱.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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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 7분에 시작할 거야.
녹화 10분 이상 넘을 필요가 없다.
나와봐, 조용히.
또 내려. 와, 요거
아니, 나와보라고.
씨.
나와보라고.